안녕하세요. 양승아 프로입니다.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레슨이 될 거예요. 백스윙 top을 이렇게 굉장히 높게 가시는 분들, 높이 올려서 몸을 많이 쓰시게 되시는 분들. 팔의 힘은 결국엔 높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빼기가 더 힘들겠죠. 이 손을 이렇게 어깨 높이까지, 어깨 높이보다 더 아래쪽 가슴 높이까지만 올려주시는 거예요. top을 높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슴 높이까지만. 그럼 백스윙이 올라가는 도중에 팔을 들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가슴 높이까지만 해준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는 거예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. 올라갈 때 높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깨 높이가 위가 아닌 가슴 높이까지만 스윙을 해주시는 거죠. 백스윙, 다운스윙, 백스윙, 다운스윙. 이렇게 연습해 보시고요. 다음에 또 봐요. See you!